아, 저 위에 상자가?
What are these even doing here? This is bad.
애들 벌써 퀘스트 끝내고 보고하려고 딱 대기 중이네요. 어? 길을 만들자. Forgotten Mine. Lazurite. 거미들인가? 거미들인 것 같은데. 짱구야, 조용해라. 조용해. 다른 애들도 조용해라. 그냥 다 싸우지 마라. 상자, 상자. 오, 드디어 방패를 바꿀 수 있겠어요. 저 방패를 바꿔야 돼.
These poor bastards got lucky. They only died.
아, 이렇게 왜 캘 게 이렇게 많을까? 아, 나야 뭐 방송시간 늘어나고 좋긴 하지만 저런 데다 상자를 돌아가게 해놨어. 이제 방패가 막 쓸만한 것들이 막 나오는데. <clears throat> 확실히 이제 2단계 지역으로 넘어오니까 아이템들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겠군요. 기대, 기대. 아주라이트는 캐야겠다. 이건 처음 보는 거라. 바깥으로 통하는 길이네. 사막여우. 저기 뭔 성이 있어. 도대체 어디로 온 거지? 여기 캠프를 빨리 발견해야 되는데. 저기 무슨 성이 있는데? 얼려놓고 다 개다굴. 얼음법사가 이래서 좋아요. 데미지는 제일 구린데. 이거 뭐지?
A chantry symbol out here. Odd.
<clears throat> 근데 여기는 왜 shard나 이런 게 없지? shard랑 그런 게 없어요. shard가 있어야 오아시스 가서 아이템 못 먹은 거 다 먹는데. 저것들이 적인지 아닌지 몰라. 잠깐만. 아, 조금 사거리가 좀 모자란다. 글라디에이터. 얘네들이 베나토리 애들이구나. 법사하고.
자, 그럼 설계를 한번 해볼까? 일단 전장을 막아놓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 플레이 버튼을 딱 눌러주면 동시에 다 공격을 시작하죠. 한 명 재워놓고 얘 지금 자고 있잖아. 아, 걔를 왜 깨워? 아이씨. 오케이, level up. 뿌리를 왜 캐? 뿌리 deathroot. 분명히 무슨 물약 재료일 텐데. 이게 한 놈이 저 안에 있어갖고 전투가 지금 안 풀리네.
Did they honestly think that would keep us out?
어, 뭐야 이거.
여기는 다른 지역 가는 레드. 아! 뭐로 들어가 버렸어. 더 깊은 던전 안으로. 진짜 던전, 큰 던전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나갈 때 먹지 뭐. 저기 바깥에 못 먹은 거. 여기 어디지? 11렙. 아, 궁수들이 왜 이렇게 많지? 궁수 많으면 짜증나는데. 페이드도 있고. Main chamber. 일단 궁수를 확실하게 보내야 돼. 둘 다. 한 명은 재우고 한 명은 집중사로 끝내고 얘는 얼려놓고 메인탱이 얘를 잡고 있는다. 고. 아, 불을 쐈어 거기다가. 금방인데? 설계가 너무 좋았어. Grey Warden Shield. 이건 제작할 수 있는 설계도죠. 오케이. 이제 회색템도 방어가 20이야. 모자가. 지금 불안한데 이거 뭐 누르면 이거 다 깨어날 것 같은데.
Oh, this is rubbish. Let's do whatever and get out.
이거 봐. Disable the time magic. 시간 마법을 해제하시오. 그럼 이거 다 일어나는 거 아니야 이거.
내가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. 몰라?
Everything's frozen. I don't think this was the Venatori.
The power required for such a spell would be immense.
That would get the Venatori's attention. Nothing's happening.
내가 안 돼.
The magic here is interfering with the anchor.
법사로. 법사로도 안 돼.
Nothing's happening. The magic here is interfering with the anchor.
뭐 다른 방법이 필요한가 봐.
Nothing's happening. The magic here is interfering with the anchor.
앵커가 필요한 거니까는 그게 필요한가 본데? 그 횃불 같은 거? 그 버그 걸리는 그 성화봉송 횃불 있잖아. 야, 무슨 단검이 211. 아씨, 이게 뭐 저 회색템이 뭐 저런 게 나오냐 이제. 등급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 아이템들이. 지금 나 템을 그럼 빨리 바꿔야 돼. 나 지금 막 100짜리 막 90짜리 이런 거 끼고 있는데 빨리 바꿔야 돼. 어디로 내려가나요? 그냥 하얀색 템이 더 좋을 것 같아. 아, 저 위에 저 fade가 있었구나. 왜 저걸 몰랐지? 아, 이 fade가 안 눌러지네. 그러면 다른 데 길이 있어.
The texts describe a chamber. This must be it.
좀 센, 둘, 넷, 여섯 명. 그러면 법사를 재우자. 이름이 이 새끼 named네? 불저항이 높고 sleep의 면역, 그리고 패닉의 면역. Sleep이 안 통해. 궁수를 빨리 잡아야 돼. 궁수.
아, 사거리가, 아이. 취소, 취소. 일로와, 베릭 일로와, 베릭 일로와. 베릭 일로와. 일로와봐. 일로와봐. 궁수는 높은 데서 쏘면 보정을 좀 받죠. 공격력 보정을. 그래서 얘한테 도발을 써. 아, 지금 쓰면 안 된다. 아우, 바닥에 깔어. 야, 법사 죽네. Quest complete. 뭐 했는데 무슨 캐였어 이게? 어? Master Cleansing Rune. 룬 조합법. 아주 쓸만해.
He was carrying this stone for a reason. Keep searching. There may be more.
Keystone 5개를 찾아야 되네. 저건가 하나가? 저런 회색 칼이 내 칼보다 좋으면 어떡하지? Raider Captain Blade. 다행히 내 거보단 좀 낫다. 아씨, 자존심 상할 뻔했다. 진짜로.
Buttercup, the kitchen's missing all their lard. Was that you?
<laughs> Yeah.
<laughs> 세라 웃는 거 진짜 웃겨.
You know, I don't even want to ask what you did with it.
<laughs> 막 이렇게 웃어.
I just want to say, nice work.
불 붙여라. 약 하나 빨고.
그래, 이거. 이게 필요해. 이 불이 필요했었지. <clears throat> keystone을 찾으려면. 갖다 대면 녹는 거 아니겠지? 녹으면 안 된다. Research note. 점점 내 거 들고 있는 검에 근접해 가고 있어. 4개. 퀸템이 그것도. 그럼 여기 보스급 잡으면 꽤 쓸만한 아이템을 주겠네요. 5개. 자, 수집한 keystone을 가지고 봉인된 문을 여시오. <clears throat> Named 죽은데 상자 있었다고? 없었던 것 같은데? 여기에? 저기 위에 있네. 야, 이런 데다 숨겨놨어. 열어도 되려나 모르겠네, 이거. Inner Sanctum.
The staff? Is this what they were after?
지팡인데?
Don't go poking. The whole place feels wrong.
지팡이야. 지팡이를 줄래나? 자리 잡아라, 얘들아. 너 궁수 여기 사이드에 딱딱 쓰고 탱커가 앞에서 딱 버티고 있어야지. Spirit rune 조합법을 얻었네요. <clears throat> 아니, 여기 있지 말라고. <laughs> 좀 말을 안 들어, 애들이. 너 일로 가고, 너 일로 가고, 탱커는 거기 있고, 내가 누를 테니까.
오. 짚는 순간 뭐가, 잠깐만. 짚는 순간 템페스트. 아,
Careful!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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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I think time's flowing again.
You said don't go poking. Ugh.
안 오나? 아, 빨리 지팡이 바꿔줘야지. 나 근데 지금 쓰는 것도 좋은 건데. 저기 옵션이 많아가지고 비교질 싫어하지만 비교질 좀 해봐야겠어요. 템페스트였지. 비교질 좀 해봐야겠어. 저기 옵션이 너무 좋아. 스탯을 너무 많이 올려줘. 7 건강에 7 매직에 7 의지. 스탯을 너무 많이 올려준다 진짜. 그리고 crit chance도 5%에 죽일 때마다 6% heal. 옵션이 진짜 완전 대박 옵션인데. 그러니까 DPS는 좀 낮은데 템페스트가 월등하게 좋은 것 같아요. 보니까. 하... 템페스트로 끼자. 머리에 해골이 있네. 법사템은 준비가 됐는데 다른 애들 템이 안 나온. 오, 깜짝이야. 뭘 안 먹었네? 뭘 안 먹었지? 야, 저 새끼 찢어 발겨요. 찢어 발겨요. 못 들어와. 아, 쟤는 땅 파고 오는 애지. 맞다. 아. 잡았어요. 근데 우리도 못 나가. 오씨.
낙댐을 받다니. 아, 저거 갖고 와야 된다. 횃불. 앞에 거 하나 봉인 있었잖아요. 횃불 어디 갔지? 왜 이래 얘? 어? 횃불 없어졌네? 아까 저 방에서 갖고 왔었나? 저 안쪽 방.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려고. 다시 갖고 오려면 짜증나잖아, 만약에 아니어서. 근데 애들이 다 풀려난 것 같아요, 지금. 멈춰있는 애들이 없어. 계속 젠되네. 무한젠이네.
Hurry, before this gets worse.
It's already worse. Just kill them.
아, 이거 각이 안 나온다. 저 몇 렙짜리지? 저거 좀 등치 커 보이는데. 13렙? 위에서 저격질하면 될 것 같은데? 아이, 뭐야. 일로 올려다, 저거!
쟤는 땅 파고 올라온 애들이라.
Eat it!
아야, 아야, 아야.
Eat it!
아야. 야, 거기 왜 내려갔어? 아, 저 등신들. 저 베릭 저거 또 천지분간 못하고 저거. 주인공은 논다, 야.
It's done.
이건 뭐야? 칼트롭이 뭐지? 도적 스킬이네? 차라리 에센스를 주지. 아이씨.